한인 경제단체들이 한인 사회에 조성되고 있는 막연한 불안감을 불식시키는 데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근거 없는 소문을 뿌리뽑기 위해 한인 업소들이 협력하는 방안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전염병 전문의들은 확진자와 직접 접촉하지 않았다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가능성이 아주 낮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외부의 바이러스가 전파할 수 있는 활동력도 하루 정도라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확진 승무원이 다녔다는 이동 경로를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타운 내 동선은 모두가 가짜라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인타운이 포함된 시의원에 출마한 그레이스 유 후보에 대한 괴소문이 나돌고 있습니다. 거대 펀드의 자원지금을 받았다는 주장입니다. 그레이스 유 후보는 모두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미 행정부는 한국의 감염 상황이 심각해지면 입국 제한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인을 포함한 모든 외국인들이 대상이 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